최근 타임지 등 외신들은 공산화된 크메르의 학살 참상을 전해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. 잔인무도한 공산주의자들은 탄환을 아낀다는 구실로 비닐봉지를 씌워 질식시키거나 총검으로 찔러 죽이고 몽둥이와 삽, 괭이 등으로 때려 죽이는 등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비인도적 만행을 저질러 무려 60만 명의 무고한 시민들을 학살했다고 합니다. 공산당에 먹히고 난 뒤에는 자유와 인권 대신 이렇게 처참한 죽음만이 있다는 사실이 인도지나에서 실증됐습니다. 북한 괴뢰와 맞서 싸우는 우리는 종화유신의 굳은 태세로 붉은 침략을 막아나가야 하겠습니다.